약간
아, 근데 마지막에 도인이 나타난지 진짜 처음 알았어요.
아, 네.
어, 저,
원래 도인이 나타났었나요? 원래 원조 이거 오리지널 맞나요, 이거?
아, 글쎄요. 제, 아, 그럼 뭐 별주부가 어떻게 돌아가서 그냥 죽나? 아니잖아.
아, 원래 이게 결말이 도인이 나타나는구나.
음. 이 뭔가, 이 뭔가, 아니, 근데, 아, 도인이 나타나는 타이밍이 좀 뜬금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별주부가 이제 위기에 빠졌는데 갑자기 도인이 나타나서 별주부.
음, 음, 음,
근데 사실 별주부가 나쁜 놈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뭔가 이게, 이게 교훈적인 내용이 있어요.
사기를, 사기를 친 거잖아. 어, 어, 음,
원래 동화가 그랬는데 이 사기꾼 별주부한테 이제 갑자기 도인이 나타난다는 게 너무 비현실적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예.
이건 좀, 아, 차라리 그냥 그 용왕님이 도인이랑 이게 다이렉트로 접선을 했었으면, 어, 그게 훨씬, 훨씬 이득이지.
그렇지. 그 핫라인으로 전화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뭐.
이 별주부 뭐 하는 거야?
그렇지.
별주부가 그 거북이였나? 자라였나?
별주부 거, 거 자라, 자라, 예, 자라.
어, 자라였나?
자라인지 거.
아, 이거 그렇지. 토끼가 도망가면 못 잡지.
그러니까 이게 토끼는 솔직히 기지를 발휘해서 잘 이제 도망간 이제, 이제 선량한 시민인 거고요.
응. 음. 음. 난 아직도 궁금한 게 토끼가 바다로 가서 어떻- 아가미가 없잖아.
예.
어떻게 숨을 쉬었을까?
어,
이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인가? 그리고 사진이 갑자기 나왔어.
사진이.
어, 이게 이거 이게 옛날 옛날 아- 이 어,
그리고 이게 너무 그 뭐랄까 현실 반영이 잘 안 된 것 같은 게 뭔가 초상화라던가 뭔가 뭐 내지는 뭐 글쎄요 뭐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어, 초상화 내지 어, 토끼 그리고 또 토끼가 한 마리만 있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토끼가 어, 음, 토끼가 굉장히 많았을 텐데 과연 별주부는 올라와서 어떻게 숨을 쉬었으며 뭐 숨을 쉴 수는 있겠지만 뭐 바다 거북이들도 뭐 나왔었 어, 안 근데 거북이가 자라들이 뒤집어지면 그 끝난대.
토끼가 또 있을 수도 있죠. 예. 그렇지, 그렇지.
어, 그냥 그래서 막 다른 거북이가 와서 막 이렇게 뒤집어주고 막 어, 어, 자기들 아니까.
음, 아, 같이 뒤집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요즘 이천이십 년판 이제 별주부전이었으면 이제 토끼가 바로 업어치기 하고 바로 뒤집은 다음에 야, 이 사기꾼아.
음, 음, 어, 어, 업어치기 하고 야, 야, 이 사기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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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그냥 어, 어, 너는 너는 가자 저기 어 이렇게 됐겠죠.
어. 넌, 넌 바로 구속이야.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책을 어, 이 해니날님 스토리 기억하고 계셨어요?
아, 기억하고 있죠. 어렸을 때 뭐 필독도서 아닙니까?
음. 저는 까먹고 있었어요.
이걸요?
예, 그러니까 저 별주부전도 그렇고 별주부전 마지막에 도사 나오는 것도 몰랐었고 사실 이게 왜 햇님달님이 됐는지에 대해서 좀 까먹고 있었는데 아, 지금 읽다 보니까 아, 빌런이 있네요.
어. 음. 빌런이 있죠.
네, 여동생이에요.
빌런이 여동생이 방법만 안 알려줬어도 아, 잘 살았을 텐데.
아, 어, 어. 그러니까 여동생이 굉장히 <laughs> 빌런입니다. 아, 동생이 어, 눈치가 없어. 지금 보면 어, 그 참기름까지는 좋았는데 다 가지러 건진데 그건 물에 비친 그림자인데 이것부터 도끼까지.
네. 아, 아.
아, 아, 그쵸.
동생만 아니었어도 뭐 호랑이 아마 진작에 죽어가지고 호랑이 가죽 다 팔고 뭐 부자로 살지 않았을까.
음, 예, 그치. 그치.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됐죠.
예.
예, 근데 이제 야, 여기가 이제 끝인 줄 알았는데 어, 동아줄이 내려왔다.
아,
아, 아, 요거 이거 항상 근데 이 교훈이 있는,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별주부전에서는 교훈이 어? 뭐지? 우리가 생각하는 막 그 교훈 있는 그런 동화가 아닌데라는 생각했는데 이것도 보니까 어
음, 교훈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생각한 교훈은, 교훈은 그, 그런 상황에서 아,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버티, 버티면 승리한다? <laughs> 음, 음, 버티면 승리한다가 아니었구나.
그런 교훈인 것 같아요, 저는. 아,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laughs> 아, 아, 여기가 상한인 줄 알았는데 위가 더 있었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나무 위가 있었네?
아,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근데 그 어머니는 어떻게 뜯나?
어머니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아, 이렇게, 아, 말을 괜히 꺼냈네요.
아, 아, 왜 어머니 얘기를 꺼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구- 아, 나는 그 어머니도 이제 같이 이제 올라갈 줄 알았지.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아, 괜한 말 꺼냈네요.
네. 마음이 아프네요.
아, 내가 이제 연기를 하면서 해봤는데 후 불면서 과, 과호흡이 올 뻔했어. 막 머리에 핑 돌더라고 이거 진짜.
아,
아니 나무를 날릴 정도의 폐활량이면 애진작에 과호흡 와서 그냥 핑 돌아서 쓰러졌어야 됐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늑대가 아무래도 아우 이걸 굉장히 많이 하다 본 친구다 보니까 그 복식호흡이 굉장히 잘 발달돼 있는 친구라고 알고 있어요.
음, 음, 아, 공기 반 소리 반.
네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충분히 나무까지 날릴 수 있었다. 아, 나무도 쉽지가 않은데.
네.
왜냐하면 이제 한옥이 나무로 지어지잖아요. 이 나무를 불어서 날린다. 아무리 동화지만 좀 현실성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아싸리 그냥 좀 때려 부셨다.
그쵸.
뭐 그런 쪽이 좀 더 표현이 맞지 않을까. 그러니까 벽돌도 이제 뭐, 뭐 현대 같으면 이제 크레인을 가지고 와서 무너뜨린다든지 뭐 방법 많았을 텐데 일단 굴뚝이 있다는 시대에서 약간 조금 아쉽다.
그쵸.
어. 항상 제가 동화를 읽고 나면 항상 아쉬워. 별주, 별주부전 어떻게 끝나는 줄 알아요?
별주부전, 네, 모릅니다.
도사가 나타나서 그 약을 주고 끝나요. <laughs> 용왕님 약을 주고 끝나. 토끼는 도망가고 그 별주부인 그 자라는 우는데 도인이 나타나서 약을 주고 끝나.
아,
어떤 교훈이 있지? 아,
그 좋은 사람을 만나라.
어, 아, 그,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면 된다 뭐 그런 건가? 그, 약간 햇님 달린 결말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네. 뭐 충돌하나요?
그, 그 망, 그 동생이 여동생이 빌런이야. 그래서 <laughs> 여동생이
아, <laughs> 되게 성격이 못됐네요.
이제 아, 빌런이야 빌런.
계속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영화나 드라마 보면 가끔씩 그런 거 나오잖아요. 아 진짜 저 사람은 왜 저기서 저렇게 이야기를 하지? 와
영화마다 답답한 역할이 하나씩 있잖아요.
그런 역이 있죠. 이제 그런 역이 있는데 약간 그런 빌런 역할이 <laughs> 여동생이었고, 마지막에는 결국 호랑이가 썩은 동아줄을 잡고 올라가다가 예, 떨어지죠.
그쵸. 아하, 끊어졌죠.
예. 그래서 저도 이- 요즘 동화를 새로 읽는다니까? 그러니까 예.
제가 영화를 보는데 썩은 동화, 썩은 동화줄에 떨어져도 또 마지막 장면에 또 살아나서 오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치, 그치. 그, 그 최종 빌런은 그렇게 살아 돌아오죠.
예.
약간 타노스처럼 손가락 한번 튕기러 오잖아, 이렇게.
그리고 시즌 이가 시, 시작하고 뭐.
예. 근데 그때 아시 애석하게도 그 무슨 수수밭인가요? 그 수수밭에 떨어져가지고 뭐 수수꽃이 뭐 빨간색이다 뭐 그런 이제 뭐 말이 있는데, 아, 그 호랑이가 글쎄 그 호랑이가 말을 한다는 것부터가 일단은 조금 음, 해석 오류가 있어가지고.
아, 저는 아- 아기 돼지가 말을 한다는 거를 제일 처음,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예, 예, 한국어를 어, 한국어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거 그러니까 아, 그치.
왜냐면 돼지는 하늘을 못 보거든요.
돼지는 평생 하늘을 못 봐.
왜냐면 굴뚝에서 올라오는 거를 못 봐요.
어. 그치. 아, 여기서 나오네. 캐릭터에서 여기서 나오네.
아, 돼지라는 게,
아, 왜냐면, 맞아요. 돼지는 그 평생 하늘을 못 보고 이제 죽는다 그러더라고.
에, 에, 이게 굴뚝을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거를 모르면서,
와, 이게 진짜 여기서. 야, 진짜 다르다. 진짜 다르다. 와, 와, 진짜 다르다. 근데 집을 이 족발로 이렇게 집을 지었다는 것 자체도 약간 좀 어렵긴 해요. 이족보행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했었을까?
그쵸.
아니면 뭐 하청업체를 썼었을까? 아니면 뭐 해주시는 이제 뭐 타일 타일공부터 시작해서 뭐 다 부르셨나? 아니면 벽돌이 사실 짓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돌을 재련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거든.
음.
근데 아무튼
뭔가 옛날에 뭔가 읽었을 때랑 또 다른 뭔가 그런 감정이 좀, 예.
음. 원래 원래 약간 좀 디테일한 설정이 있을 텐데 뭐 뭐 뭐 뭐 자식이 막 몇 명이고 막 그런 게 있지 않나?
그렇죠. 되게 간소화된 것 같아요, 이거. 음, 음. 뭐 그럴 거예요.
일단 나는 첫 번째로 이 이 놀부가 이 재산을 모두 차지하고 부모님 돌아가시자마자 그럼 이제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증여세를 내지 않았어요 일단.
예, 예, 예. 네.
그럼 이제 이제 국세청에 세무조사를 받게 되겠죠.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왜 욕심을 냈을까?
음, 음.
음, 사실 놀부 씨의 특기가 있죠.
네.
에, 보쌈을 굉장히 잘 만드는 거. 그거를 살려서 좀 프랜차이즈를 하지, 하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왜 하필이면 제비다리를 부러뜨렸을까?
네. 어, 되게 현실적이네요. 네.
이게 이제 이거 이제 가진 거를 이, 이게 그냥 버티기만 해도 이제 평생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건데 그 욕심, 어 교훈이 예 욕심을 음, 가유불급 욕심을 버리지 못하면 어 이제 가진 것조차 놓, 놓쳐버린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전형적인 그런 교훈이, 네, 있죠. 예. 과유불급이에요, 과유불급. 예. 네.
뭐 요런 요런 내용을 담은 것 같은데 어 일단 흥부의 뺨을 주걱으로 때린다.
음. 아주 좋네요. 네.
아, 이거 되게 이 발상이 좀 참신해요.
그러게요.
이 <laughs> 밥 주걱으로 뺨을, 아, 되게 굴욕적일 것 같은데?
맞아봤어요?
아니, 안 말해봤지. <laughs> 살면서 살면서 밥 주걱으로 말을 얼
<laughs> 참 동화지만, 야, 이거.
이제 배짱이가 난 메뚜기라는 걸 처음 알았어. 배짱이라고만 알고 있었지 메뚜기인지는 메뚜기라고 나오던데.
어, 아, 그랬어요? 아, 저는 그냥 배짱이 하면 귀여운데 메뚜기 하니까 약간 좀 <laughs> 징그러운 것 같긴 한데.
어. 그러니까. 아니 메뚜기가 바이올린을 켠다. 어, 요즘 시대면 바로 <laughs> 이제 이제 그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인터넷에 올리면 큰 화제를 얻었을 텐데. 와우.
와우, 와우.
어린 왕자 저 어릴 때 읽어보고 사실 이게 되게 명작이잖아요.
그죠, 그죠.
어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나이가 들고 이걸 읽어볼 기회가 없었는데, 아, 오랜만에 다시 읽어보니까 아, 되게 좀 함축적인 의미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이게 그냥 어릴 때는 막 그냥 되게 동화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오, 지금 보니까 이게 원문으로다가 그러니까 그 번역된 걸 한번 읽어보고 싶네요. 이렇게 좀 축약된 버전 말고.